안녕하세요, 보험탐정입니다. 오늘은 사 세대 실손의료비 보험에서 큰 변화가 있는 비급여 보험료 할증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칠월 일일부터 비급여 보험료가 이용량에 따라 최대 삼백 퍼센트까지 할증이 될 수 있는데요. 병원 치료를 받고 수년치 보험금을 청구를 했다가 자칫하면 기존 보험료의 세 배가 될 수도 있다는 점 알고 계셨나요? 이 정책은 금융당국에서 비급여 과잉진료를 막기 위해 도입한 건데요. 비급여 보험금 청구가 많지 않은 경우 큰 타격은 없겠지만 반대로 청구 금액이 많은 경우 보험료가 크게 오를 수 있다는 계산이 나옵니다. 칠월 일일부터 사 세대 실손보험 가입자 중 비급여 보장특약을 가입한 분들은 갱신 시점에 비급여 의료 이용량에 따라 보험료가 할증 또는 할인됩니다. 할인 대상자는 직전 일 년 동안 비급여 보험금을 청구하지 않은 가입자들로 할인율은 할증 대상자의 재원을 통해 결정됩니다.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는 대상자는 전체 가입자의 약 육십이 점 일 퍼센트로 비교적 큰 비율을 차지합니다. 반면에 할증 대상자는 전체의 약 일 점 삼 퍼센트에 해당하는데요. 직전 일 년간 비급여 보험금이 백만 원 이상인 가입자들이 해당됩니다. 할증률은 청구 금액에 따라 백 퍼센트에서 최대 삼백 퍼센트까지 오를 수 있습니다. 다만 백만 원 미만의 비급여 보험금은 할증 대상이 아닙니다. 할인과 할증 등급은 갱신 후 일 년간 유지되며 그 이후에 다시 비급여 이용량에 따라 재산정됩니다. 사 세대 실손보험은 이천이십일 년 칠월에 도입이 됐습니다. 가입자 간 보험료 형평성을 위해 급여와 비급여로 상품 구조를 나눠서 각각의 손해율에 따라 보험료를 매년 조정하는 방식으로 출시됐죠. 특히 비급여 부분은 보험금 청구 실적에 따라 보험료가 차등 적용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그런데 이번 정책의 실효성에 대한 우려도 있습니다. 할인 재원이 될 할증 대상자 비중이 매우 적은 반면 할인 대상자는 전체 가입자의 육십 퍼센트 이상이 되기 때문인데요. 이런 구조에서는 역마진이 발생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또한 할증 대상자는 실제로 예상보다 적을 수도 있고 가입자들이 보험료 할증을 피하기 위한 계산법이 더 복잡해질 거라는 의견도 있습니다. 업계 관계자는 한 해 실적을 가지고 할증이 되지만 다음에는 리셋이 되어 다시 할인이 들어가는 구조라고 설명을 했는데요. 현실적으로 미래의 의료비를 예측하는 게 쉽지 않다는 점도 지적했습니다.
이번 정책이 과연 가입자들에게 어떤 영향을 미칠지, 그리고 보험사들이 이를 어떻게 관리를 할지 계속해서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보험에 관련된 정보, 보험탐정이 쉽고 명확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여기 위에 있는 보험탐정 전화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답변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 본 광고는 광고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